안녕하십니까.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입니다. 저는 오늘 인제군 북면 월학리에 있는 아로니아 밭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면적이 이천 평입니다. 이천 평 토지에 지목은 전이고요. 에, 지금 이곳은 이제 아로니아를 한창 에, 익어가고 있는 그러한 땅입니다. 에, 면적이 이천 평이고 지목은 전이죠. 어, 계획관리지역으로 있고요. 에, 이곳은 인제 원통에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. 명당산 자락에 에, 거의 산 팔 부 능선에 있는 그러한 땅입니다. 아주 고목 소나무가 하나 떡 서 있고, 에, 진입로 이렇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에, 제가 오늘 여기 온 목적은 어, 아로니아 밭인데 평당 육만 원씩의 급매로 이렇게 내놨습니다. 지금 토지주가 어, 자금이 좀 급해가지고 어, 평당 육만 원씩 긴급하게 매매 의뢰해가지고 제가 나왔습니다. 자, 이곳은 일조량도 괜찮고요. 어, 상당히 저 건너편 대암산 쪽으로는 상당히 view도 굉장히 좋습니다. 네. 금액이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라 이곳에다가 음, 사실 이곳은 공기가 너무 좋고 해발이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사백오십 이상 되니까 심폐기능에 좋고, 어쨌든 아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건강에 안 좋은 분들은 이런 데서 한 삼 년 거주하시면 진짜 아주 폐활량이고 뭐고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아, 금액은 평당 육만 원이니까 일억 이천 되겠죠. 예. 좀 조정 가능하니까 아, 이번 기회에 이렇게 구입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지금 세멘트 도로 확보되어 있고요. 예, 멀리 대암산 자락이 보이는 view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, 상당히 좋습니다. 음. 금액 일억 이천, 이천 평입니다.
바로 밑에는 또 계곡이 있어 가지고, 예, 상당히 좋습니다. 예, 요거는 뭐, 예, 농막을 하나 누가 앞에 땅에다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이건 관계없습니다. 음, 이건 진입로가 이렇게 잘 확보가 돼 있으니까, 아, 체류형 농막이나, 아, 건축을 조그맣게 해도 되겠죠. 아, 해발이 높아가지고 딱 내려다 보이는 뷰는 정말 기가 막힙니다. 예. 전기는 밑에 요 농막에 계신 분 세컨 하우스로, 에, 농막에다가 비닐하우스를 씌워서 이렇게 태양광까지 설치를 해놨습니다. 네, 여기도 아주 그런 쪽으로는 아주 좋은 땅이네요. 자세한 것은 전화 주시면 네, 잘 설명드리겠고요. 지금까지 인제 오케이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